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데카르트가 모든 감각을 의심하다 어떤 제일 원리를 찾아냈고 무지개란 무엇인지, 둥근 무지개가 왜 가능하고 무지개를 보는 각도는 왜 사십이 도로 제한되는지, 최소작용 원리가 어떻게 등장하고 빛을 연구하며 어떤 이론들이 발전하는지 알아보기 위해 여행을 떠납니다. 어릴 적 무지개를 처음 본 순간 신기한 동화 속 이야기인 양 마음이 환해지는 느낌을 추억 속 어딘가 어렴풋이 기억하듯 우리의 선조들도 무지개를 보면 신기함을 지나쳐 경건함까지 느꼈기에 영국 낭만주의 시인 윌리엄 워드는 무지개를 보면 가슴이 뛰고 가슴이 뛰던 어린이가 어른이 된다 하여도 그 어린이는 어른의 아버지로 남아서 죽을 때까지 자연에 대해 경건함을 간직하도록 소망하였고, 무지개를 따라 행복을 찾아가는 아이들처럼 무지개를 쫓아가면 무지개를 잡을 수나 있을지, 무지개란 무엇이고 선조들이 빛을 따라 연구하며 무엇을 얻었을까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뱃머리에서 물방울이 튈 때 무지개빛이 나타나는 것처럼 비구름으로 하늘에 무지개가 나타나기에 무지개와 물방울이 관계가 있고 태양 높이에 따라 무지개 높이가 다르다고 기록을 남겼지만 빛이 물방울 속에서 굴절하며 분산된다고 생각하지는 못했고, 약 이천 년이 지나 천육백이십일 년 네덜란드 과학자 스넬은 빛이 진행하다 굴절률이 다른 경계면에서 빛이 어떻게 굴절하는지 입사각과 굴절각에 대해 수학적으로 굴절의 법칙을 정리하였고, 천육백삼십칠 년 프랑스 철학자이자 과학자인 데카르트는 기하학에서 가장 간단한 공리로부터 점점 복잡해지는 명제를 유도해 나가듯 논리 순서에 따른 방법으로 철학 명제를 설명하고자 방법 서설을 발표하여 인간이 느끼는 모든 감각을 의심하며 나라는 존재가 감각적으로만 느껴지고 실제 하지 않는 무지개같이 허상은 아닌지 의심하다 어떤 악마가 존재하지도 않는 나를 속여 존재하고 있는 것처럼 느끼도록 기만한다 하더라도 무언가 의심하고 있고 악마가 속이려는 대상인 나는 존재할 수밖에 없다 생각하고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라는 철학적 공리인 제일 원리에 도달하며 복잡한 명제를 잘게 분해하여 빠짐없이 열거하고 순서에 따라 차근차근 합성하여 분명한 증명, 즉 명증적 인식으로 참과 거짓을 구분하여 명백한 진리를 찾고자 하였고, 굴절광학편에서 빛이 어떻게 반사하고 굴절하는지 빛의 반사와 굴절 법칙을 증명하고, 기상학편에서 비, 구름 등 지구 위에 나타난 자연현상을 기계론적 우주관으로 설명하며 무지개의 원리를 소개하는데, 멀리 지평선으로 달려가면 잡힐 듯 싱그리처럼 나타나는 무지개를 어떻게 우리 눈으로 인식할 수 있을까요? 그림처럼 햇빛이 하늘에 떠있는 물방울을 만나 스넬의 법칙에 의해 입사각에 대한 굴절각으로 물방울 표면에서 굴절할 때 햇빛에 포함된 빛깔들이 파장에 따라 다르게 굴절되며 빛이 분산되어 직진하다 빛의 일부에서 내부 반사가 일어나고 반사된 빛이 물방울 속을 직진하다가 공기와의 접촉면을 만나 물방울 속에서 공기층으로 햇빛이 빠져나올 때 파장이 비교적 길고 주파수가 낮은 빨간 빛은 굴절률이 낮아 덜 굴절하고, 파장이 짧고 주파수가 높은 보랏빛은 더 굴절하여 햇빛 방향을 기준으로 굴절이 덜 되는 붉은 빛이 그림처럼 원뿔의 꼭지점에서 사십이 도 정도의 각도를 이루어 멀리 공중에 뜬 물방울들로부터 같은 각도로 눈에 들어오는 빛은 원 모양이 되고, 굴절률이 높은 보랏빛은 사십 도 정도의 각도를 이루기에 붉은 빛과 보랏빛 사이에 굴절률이 다른 무지개 빛이 원형으로 나타나 그림처럼 물방울 속에서 빛이 한번 반사함으로 일 차 무지개라 하고, 하늘에 뜬 물방울에서 굴절된 빛들이 우리 눈으로 들어올 때 태양 반대쪽에 원추형으로 모이는 것처럼 볼 수 있어서 비행기를 타고 지평면에 가리지 않는 무지개를 볼 수 있다면 원 모양의 무지개가 나타나겠지만 지평면이 빛의 방향과 평행이라면 지평면에서 붉은 빛이 고도 사십이 도 정도의 각도로 눈에 들어오고 보랏빛은 사십 도 정도로 멀리 지평선 위에 반원 모양의 무지개만 보이기에 이른 아침이나 늦은 오후 태양이 낮은 위치에 있을 때 무지개를 볼 수 있다면 반원처럼 무지개가 비교적 높이 선명하게 나타나겠지만 태양 고도가 높아지면 무지개의 고도가 낮아지고 원호의 일부만 보이다가 태양 고도가 사십이 도 이상 되면 지평면에 가려 무지개가 생겨도 볼 수 없게 되어 천육백삼십칠 년 데카르트는 굴절 법칙과 기하학적 논증으로 태양빛 방향에 대해 무지개를 보는 각도가 최대 사십이 도라고 발표하였고 천육백육십이 년 프랑스 수학자 페르마는 빛이 굴절할 때 헤론의 최단 경로 원리를 따르지 않고 스넬의 법칙을 따르기에 빛은 시간이 가장 적게 드는 경로를 선택한다고 최소시간 원리로 설명하였고 천칠백사십사 년경 프랑스 수학자 모페르튀는 페르마의 원리를 역학에 적용하여 비스 비바의 시간 적분으로 간략작용을 제안했고 천팔백삼십 년대 아일랜드 과학자 해밀턴은 라그랑지안에 대한 시간 적분으로 작용을 정의하고 입자의 궤적뿐 아니라 빛의 경로 또한 작용의 정육점으로 나타난다고 최소작용의 원리를 발표하였고 천구백 년대 빛의 속도를 연구하다 상대성 이론이 등장하고 빛의 스펙트럼을 연구하다 양자역학이 등장하며 현대 물리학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데카르트가 모든 감각을 의심하다 어떤 제일 원리를 찾아냈고 무지개란 무엇인지, 둥근 무지개가 왜 가능하고 무지개를 보는 각도가 왜 사십이 도로 제한되는지, 최소작용 원리가 어떻게 등장하고 빛을 연구하며 어떤 이론들이 발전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채널은 과학의 수학적 논술 배경을 좀 더 넓은 시야에서 하나씩 이해하면서 과학 지식을 정리하고 일상생활의 상식과도 연결할 수 있도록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행 중 의문사항이나 도움이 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무료인 채널 구독으로 계획된 순서에 따라 빠짐없이 여행에 동참하시면 선조들이 애써 다져온 역사적 이론들을 좀 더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